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부분 잘라내고 이 부분 잘라내고 이 부분 잘라내서 삼각 기둥 모양의 상자를 만들 거라 뭐 이런 얘기인데, 이때 이 상자의 부피의 최대가 되라 뭐 이런 얘기다. 당연히 이제 상자 모양은 요렇게 돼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겼겠지. 실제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뭐 생겼을 건데, 이거는 자, 이제 어떤 모양인지는 알겠지, 상자 자체가. 이게 삼각 기둥 모양 상자인데 이제 이거 부피인데 결국에 한 밑면의 넓이가 얘가 될 거야, 이거. 그리고 이제 여기가 높이가 될 거야, 이거. 그래서 부피를 구해야 될 거야, 이거. 그게 최대를 물어본 거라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씩 풀어 나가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뭐냐면 결국에 이거 길이랑 이거 길이 해결해달라 이거 아니가. 그럼 이제 하나하나씩 해결을 해보도록 하자라는 거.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가 x잖아. 그럼 여기 x잖아. 두 개 합쳐서 2x잖아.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12 빼기 2x잖아. 그럼 여기는 해결됐네, 여기는. 자, 됐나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우리 해결해야 되거든, 지금 상황이. 그럼 내가 이거 자를게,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만 좀 확대해서 그려볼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돼 있고. 자, 여기가 지금 수직이란 말이지. 이렇게, 요렇게 된 상태고 여기가 x라는 거야. 알다시피 여기가 60도잖아. 그럼 요거 하나당 30도다, 이거. 그럼 여기가 지금 30도라는 거잖아. 이렇게. 그럼 90도, 30도니까 특수비 가질 거야, 지금. 자, 그래서 60도만큼 마주보는 게 x다, 이거. 그치? 그럼 30도만큼 마주보는 게 얼마냐? x에 관해서 표현해달라 이 얘기다, 이거. 60도만큼이 루트 3이고 30도만큼이 1이다, 이거 b가. 그럼 루트 3 대 1은 하고 x 대 네모 해주면 된다, 이거. 그래서 x는 루트 3 곱하기, 아이고, 네모는 걸로 정리해야 되지. X는 루트 3 네모가 되니까 네모는 루트 3분의 x지. 그치? 그래서 여기 길이가 루트 3분의 x가 될 거라는 거지. 이해됐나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볼게. 자, 한 밑면의 넓이 봅시다. 자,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이거다, 이거. 그럼 한 밑면의 넓이는 4분의 루트 3 a 제곱이 공식이잖아. 에다가 높이 루트 3분의 x. 자, 이거 약분 되네. 이렇게. 그래서 4분의 1x에다가 12 빼기 2x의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제 이거 최대 물어보는 건데 할 때도 이거 2 묶어내. 제곱에서 묶어내면 4로 나가지. 그거 얘랑 약분 되는 거 알겠지? 그럼 10을 좀 더 간단히 할 수 있지. x에다가 6 빼기 x의 제곱 요렇게 나온다라는 거지. 이해됐나 여기까지? 그래서 얘의 최대에 대해서 논하자라는 거야. 그러면 미분해서 능력 방정식 풀어서 어쨌든 극대극소 구해서 극값 찾아가지고 최대값 구하면 되겠지? 근데 자, 이 문제 비율관계 외우라 했지? 비율관계로 풀어볼게. 미분 사용 안 하고. 자, 최고차항계수 음수인 함수인데, 자, 요렇게 될 거고 0과 6인데 6에서 중근이거든. 이렇게 될 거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6이야. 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최고차항계수 음수가 아니고 양수죠. 지금 내가 잘못 적었죠.
자, 요렇게 될 거고, 자, 요런 식으로 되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6이지. 자, 참고로 x는 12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거, 0에서 12 사이쯤 되겠지. 근데 이제 정확하게는 얘가 x가 이것도 양수여야 되나? 그럼 6보다 작아야 되지 결국에는. 그래서 0에서 6 사이가 제한된 범위다라는 거. 여기에서 여기 사이에서는 해석을 해달라는 거지. 그때 이제 최대값은 이때 가지겠지. 자, 이거 비율관계로 우리가 계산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지. 자, 여기 극점, 여기 교점, 극점, 여기 변곡점 여기 있으면 땡땡땡 땡땡땡. 이거 1대 1대 1이라고 했지. 6cm지. 그럼 하나당 2cm지. 자, 하나당 2cm면 여기 지금 좌표가 2가 되겠지. 자, 2를 넣을 때 최대값 나오겠지. 2 넣으면 되겠네. 2 곱하기 넣으면 4, 4, 16이지. 30. 최대값 30이 나온다. 됐나 이까지. 이렇게. 근데 얘는 최대값 구하는 거 아니고 최대가 될 때 x값 물어봤다. 답이 2겠지. 됐지? 이렇게.